よし。
スキャンを開始します。
소리가 엄청 크네. 제가 좀 들어봤을 때 소리가 너무, 오, 이 정도였구나. 이 정도가 좀 낫겠지.
いってらっしゃい。
깜바떼 구다사이. 이제 보스전이 나옵니다. 그 클리포드 엉거. 몇 톤짜리, 이 톤짜리 자동차가 넘어진다는 건 진짜 엄청난 거예요. 바람이. 이거는 그거예요. 클리포드 엉거랑 전투하는 거 거던가, 아니면은 그, 그 인간 힉스. 근데 이 편도 힉스가 빌런 역을 맡았는데 이 게임이 삼 편이 나온다면 힉스가 계속 맡을지. 제가 엔딩을 못 봐가, 엔딩을 보긴 봤는데 힉스가 죽는지는 확인을 못했어요. 그, 그 친구는 맨날 안 죽어요. 엉거 드디어. 그러면 아무래도 보스전 맞는데. 아, 이거 이 차 대전.
何なんだ。ここはどこなんだ。荷物が
이걸 일단 챙겨갑니다.
されてきた。
갑자기 폭탄이 떨어지는데 내가 어떻게 그걸 피하겠어. 너무 빨리 가면 이래요. 여기가 아닌가?
여긴 딱히 저도 길을 잘 몰라서 이쪽인가 보다. 일 차 대전 같죠? 여기다. 이 참호에서 전투를 치르면
どうすれば 元の世界に戻れる。
모토노 세카이니 모도로. 괜찮습니다. 저는 이거 다 해본 거라서.
あの男は誰だ？
비비
ここはどうだ？思い出せ。思い出せ。
오모이다스. 저 사람이 지금 오십 년 만에 그 해변에서 돌아온 거라서 참호 밖은 안 나갑니다. 저 가스전이죠?
ここはどうだ？
저때 당시는 가스전도 많이 벌어졌다고 하더라고요.
君はどこに？どうした？
이쪽이라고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저분이 성우분이 좀 유명한 분입니다. 그 진격의 거인에서 케니 아커만 성우분인데 제가 진격의 거인을 몇 달 전에 봐가지고 알았죠. 아마 이 게임 할 때 제가까지 몰랐으면은 아마 몰랐을 거예요.
君はどう
근데 제가 보기엔 굳이 클리포드 엉거 역으로 케니 성우분이 할까 싶더라고요. 좀 너무 잘 알려진 성우분은 아닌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모리카와 토시유키 분이라든지 그런 분도 멋있는데 싶더라고요. 물론 제 생각이죠.
どうした？
또 오시다.
何か忘れ。君はどう？
이거 샷건 같은데? 안 굽히면 총이 떨어져요. 지금 다 사용해버린 무기는 좀 내려야 되겠는데. 헐, 혈액팩 다 먹었네. 혈액팩 전부 교환했습니다, 이제.
敵だ、敵だ。敵発見。
보스 처치 하면 저렇게 돼요. 언거편 끝난 건가? 이렇게 쉽게 안 끝나던데. 계속 있어요. 이거 엄청 많이 나와요, 이 게임에서. 최소한. 아, 죄송합니다. 헐, 뭔가 엄청 떨어졌군. 이거 다 어떻게 주워가냐?
サム、ママのラボに向かってくれ。彼女はキューピッドを開発したメンバーの一人だ。しかしその彼女が開発当初から懸念していたことがある。キューピッドに問題があるんじゃないかと。それが君が体験した現象やカイラル濃度の急上昇の原因かもしれない。ママと会って話を聞いてくれ。
잠깐만요. 아, 죄송합니다. 다 주웠나? 와, 이게 다 실리네.
チューブに付着したカイラル物質の洗浄。
엄청난 높이죠.
異常なし。頑張ってください。サムポーターブリッジ。
재활용을 합니다. 음? 내가 쓴 아이템들이 많았는데 생각보다 재활용할 게 없네. 근데 이 게임에서는 저런 살상 무기들은 안 써야 됩니다. 왜냐면 <laughs> 저거 쓰는 순간 어떻게 되냐면 애들이 죽으면은 아주 핵폭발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게임에서는 이런 무기들이 위험해요. 그러다 보니까는 쓰면 안 되게 되지, 돼버리죠. 그러다 보니까 후속작에서 아예 이런 살상 무기들은 다 제거해버리더라고요.
제가 봐도 좀 문제가 있는 무기들인데 단발성 무기라고 해야 되나? 그 다시는 안 쓰게 되는 그런 문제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 감독분이, 그 코지마 히데오 감독분이 제가 보니까 살상을 안 하게끔 게임을 디자인을 하십니다. 게임에 살상을 안 하게끔요. 이게 굉장히 제가 봤을 땐 스토리텔링에는 좀 문제가 되는 그런 방식인데, 아무튼 어쩔 수 없죠 뭐. 작가분이 그 방향을 굉장히 지향을 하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는 문제라서 그러려니 하고 그냥 넘어가야 돼요. 아, 그리고 제가 뭐 만들어주면은 장비 제작에서 뭐가 많이 필요하냐면 피씨씨가 좀 필요합니다. 그 이제 구조물로 날아갈 수 있게끔 뭐 그렇게 해놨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세 개만? 어, 부족해. 등에 일괄. 그리고 쌤이 지금 쉬어야 되는지 파악을 좀 해야 됩니다. 아, 쉴 정도는 아니고 지나가자. 그리고 가끔씩 이런 곳에 화물 보시면은 사우스 노트시티에 보관된 화물이 있는데, 네, 개인 사물함에 이런 건, 이건 제가 보관한 거고요. 그 제가 찾는 거는 이게 아니고 보관된 화물에서, 아, 개인 사물함밖에 확인이 안 되고, 공용 사물함을 보면은 아, 화물 수량이 없, 없구나. 어쩔 수 없지 뭐. 지나가죠. 아예 없으면은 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고 보니 차량 발로 뛰어서 가려고 하니 다리 아프다. 여기 어 차고가 안 나오네. 그럼 장비 제작에서 예, 이렇게 만들면 돼요. 예, 차고에서 엘리베이터에 있죠?